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비밀 병기 현무 파이브 탄도미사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미사일이 공개되자마자 러시아와 중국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는데요. 왜 이 미사일이 그들에게 위협적인지, 그리고 어떤 파급력을 가질지에 대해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국군의 날 행사에서 대한민국은 처음으로 현무 파이브를 공개했죠. 사실 그동안 한국이 탄도미사일 개발을 하고 있다는 소문은 있었지만 이렇게 실체를 드러내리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러시아 군사 매체들은 곧바로 이 미사일을 집중 분석했고, 그들은 단순한 전술 탄도미사일이라기보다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에 가까운 위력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이 이제 단순히 북한만을 겨냥한 전력을 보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전략적 차원에서 러시아와 중국까지 견제할 수 있는 군사력을 갖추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죠. 그렇다면 러시아가 왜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걸까요? 이유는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먼저 미사일의 크기와 발사대의 특성 때문입니다. 현무 파이브는 기존의 전술 미사일보다 훨씬 크고 발사 차량 역시 대형 트럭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크기와 무게를 고려할 때 단순한 전술 미사일로 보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것이죠. 특히 이렇게 큰 미사일을 양산하려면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는데 한 발당 수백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한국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대형 아이씨비엠으로 전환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지하 관통 성능에 대한 의심입니다. 현무 파이브는 기본적으로 북한의 깊숙한 지하시설을 파괴하기 위해 개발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북한의 주요 핵기지들이 매우 단단한 화강암 지반에 구축되어 있어 단순한 지하 관통 폭탄으로는 모든 시설을 파괴하기가 어렵습니다. 때문에 러시아는 이 미사일이 비핵 벙커 버스터 수준의 특수 미사일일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 이 추측이 사실이라면 한국은 이미 핵탄두 없이도 지하 깊은 곳의 적시설을 무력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 셈이죠. 마지막으로 러시아가 현무 파이브를 경계하는 세 번째 이유는 핵벙커 버스터로서의 잠재력입니다. 미국은 이미 벙커 버스터 폭탄을 개발해 보유하고 있는데 러시아는 한국이 이러한 미국의 기술을 바탕으로 핵벙커 버스터까지 개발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한국이 북한뿐만 아니라 러시아와 중국까지 겨냥할 수 있는 미사일 전력을 보유하게 될 수도 있다는 점에서 매우 민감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죠. 이쯤 되면 궁금하실 텐데 왜 한국이 이 미사일을 지금 공개했을까요? 그동안 한국은 주로 북한의 도발에 대응하는 전술적 전력에 집중해왔는데 이번에 현무 파이브를 공개하면서 한국의 전략적 메시지가 분명해졌습니다. 더 이상 북한만 상대하는 나라가 아니라 주변 강대국들에게도 우리도 만만한 상대가 아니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한 것입니다. 특히 이 미사일은 워싱턴에 대한 전략적 메시지로도 해석되고 있습니다. 한국이 언제든지 독자적인 핵 능력을 갖출 수 있다는 신호를 미국에 보내면서 그동안 미국이 한국의 핵개발을 저지하기 위해 사용했던 전략들이 이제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는 것을 암시한 것이죠. 또한 러시아와 중국도 현무 파이브의 등장으로 한국을 단순히 북한의 대응 전력으로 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한국이 이 미사일을 추가적으로 개발하고 양산할 경우 한반도는 단순한 국지적 분쟁 지역이 아닌 글로벌 군사대립의 주요 무대로 떠오를 것입니다.
특히 한국이 아이씨비엠급 미사일을 보유하게 되면 미국의 전략적 동맹국으로서 그 위상은 더욱 강화될 것이며 이는 동북아시아의 군사적 균형을 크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현무 파이브의 등장은 단순히 한국의 군사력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 국제적 군사균형을 변화시킬 수 있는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국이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과 러시아까지 견제할 수 있는 전력을 보유하게 되었다는 점에서 앞으로 한국의 군사전략이 어떤 방향으로 발전할지 매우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무 파이브의 공개는 한국이 더 이상 단순한 방어적 전력만을 보유한 국가가 아니라 주변 강대국들을 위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국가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앞으로 한국의 미사일 전력과 군사적 전략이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주변국들의 반응이 어떻게 변화할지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